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강의를 맡은 한동대 사랑학과 노태수라고 합니다. 한동에는 다양한 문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화에는 사랑의 언어가 숨겨져 있죠. 인정하는 말, 함께하는 시간, 선물, 봉사, 그리고 스킨십까지. 이제 우리는 사랑의 언어를 통해 한동을 배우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첫 번째, 인정하는 말 먼저 보고 오시죠.
인정하는 말을 좋아하는 한나와 승민이는 서로 칭찬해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쓱싹 쓱싹 쓱싹. 뭐라고 썼는지 한번 볼까요? 와, 너무 좋아. 나에 대해 칭찬해주는 말이 가득해. 너무 행복하다.
나보고는 스타일이 너무 좋고 똑똑하대. 내가 이런 사람이었다니.
나보고는 너무 잘생겼대. 얼굴도 마음도 잘생겼는데 그건 모르나 봐. 그래도 내 얼굴 인정.
매주 수요일 새섬 새내기 선배들은 한 팀이 되어서 시간을 가집니다. 한동인들은 그것을 팀 모임이라고 하죠. 학기가 끝날 때쯤 팀 모임에서는 롤링페이퍼를 씁니다. 상대방에게 고마웠던 말, 응원하는 말 등을 쓰기도 하죠. 당신이 나와 같은 팀이라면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한동에 와줘서 고마워. 다음 함께하는 시간 영상 보고 오시죠.
한나는 오늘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네요. 어? 약속 시간인가 봐요. 한나 어디 가는 거죠? 같이 가요. 승민이도 약속이 있나 봐요. 누구를 기다리는 걸까요? 어? 저기 한나가 왔어요. 아, 둘이 같이 밥을 먹기로 했군요.
오늘 반찬 맛있겠네. 야, 두 그릇 가자. 야, 잘 지냈냐? 너 근데 앞머리가 왜 그래? 쥐 파먹었냐? 못 본 걸로 해. 야, 너도 이렇게 잘라줄까? 말 조심해라. 죽는다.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함께하는 시간이 사랑의 언어인 두 친구는 오늘도 화목한 밥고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매주 수요일 점심, 저는 새내기들과 밥을 먹습니다. 한동인들은 이것을 밥고라고 하죠. 밥고정의 줄임말입니다. 물론 새내기가 아닌 친구들, 선후배들과도 밥고를 잡죠. 너와 함께 약속을 잡고, 너와 함께 식사를 하고, 너와 함께 대화를 나누는 시간. 저도 새내기 여러분들과 한동에서 함께할 시간이 참 기대가 됩니다. 다음 선물에 관한 영상 큐.
우와, 선배들이 새내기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나 봐요. 새내기들이 선물을 받고 너무 기뻐하네요. 중간고사 파이팅! 중간고사 파이팅! 저도 새내기들을 응원합니다.
<clears throat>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지친 당신을 위한 선물, 바로 중간고사 화이팅, 중파와 기말고사 파이팅, 기파죠. 중파와 기파는 팀, 동아리, 학부, 심지어 저희 총장님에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작은 선물이지만 큰 힘이 되기를 바랄게요. 그렇다면 봉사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보시죠.
봉사가 사랑의 언어인 두 친구는 오늘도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섬길지 고민하고 있어요. 어? 좋은 방법이 있나 봐요. 함께 가볼까요? 새내기들을 위해 섬기기로 했나 보네요. 한동의 시작을 위해 모인 우리는 HanST 스텝!
HanST, 축제, 학부 합창대회, 한동의 행사 속에는 그들이 있다. 그들의 이름은 스텝. 없어선 안 될 존재들이죠. 프로그램의 기획부터 실행까지 한동 행사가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하죠. 봉사하는 마음으로 한동을 사랑하고 행복을 나누는 사람들. 여러분도 마음만 있다면 언제든지 봉사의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스킨십 보러 가시죠.
뽀득뽀득 뽀득뽀득. 와, 발이 진짜 삼백이에요? 발 삼백 처음 봐요. 와, 대박이다. 아이고, 이 발이 대야에서 안 빠지는데요. 그냥 이대로 신고 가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어제 하셨던 세족식 기억나십니까? 매년 한스트마다 한동은 새내기의 발을 씻어줍니다. 새내기의 발을 물로 헹구고 수건으로 덮어주고 새로운 양말을 신겨주면서 손으로 직접 발을 만지며 한동의 사랑을 표현하죠. 스킨십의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네요. 각자 가진 사랑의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한동에서 여러분이 사랑을 느끼고 표현하는 방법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그 모든 방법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소중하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한동에서 어떻게 사랑을 표현할 건가요? 지금까지 사랑학사 모쏠 모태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